아우, 잠을 잘못 잤나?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지?
아, 자기도 그래? 아, 나도 온몸이 뻐근한 게 자도 자도 피곤해. 아.
그건 오빠가 늙어서 그래.
허리가 아프고 피곤한 아침, 럭스리브 침대와 함께라면 걱정 없습니다. 럭스리브는 국내 유일 라텍스와 폼, 스프링이 모두 들어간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로 각 소재의 특징만을 모아 타사 제품보다 최대 50% 많은 스프링이 체압을 골고루 분산시켜 허리가 편안하며 내구성과 탄력성을 극대화시킨 럭스리브만의 특별한 스프링은 마르고 닳도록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최근 라돈 침대 때문에 너무 말이 많았죠. 라돈 규제 농도는 ICRP에선 300베크럴, 영국에서는 200베크럴, WHO에선 100베크럴을 초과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럭스리브는 6베크럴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자랑합니다. 또한 뛰어난 향균 및 방충 기능을 자랑하는 파나텍스 처리가 되어 있어 예민하신 분이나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럭스리브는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하단 프레임 또한 남다릅니다. 고급 소나무 건조목으로 더 튼튼하게 제작되어 견고하고 곰팡이가 슬지 않습니다. 또한 하단에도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 쿠션감과 탄력성을 증가시켜줍니다. 침대 다리도 침대 모서리가 아닌 침대 안쪽에 장착되어 있어 여러분의 안전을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. 2018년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 4회 및 3억 신화의 브랜드.
30년 이상의 대기업 OEM 제조사와의 협업으로 품질 보증 및 수도권 직배송 시스템.
대형 브랜드 동급 스펙 대비 3분의 1 수준의 너무나도 착한 가격. 믿고 사는 럭스리브 침대로 이제 꿀잠하세요.
꿀잠하세요.